사탄하고 그의 자식들 있지 않습니까? 사탄하고 그의 자식들은 아버지의 자녀를 공격해요. 예. 그냥 싫어하거든요. 그냥 싫어해요. 그냥 죽이고 싶어요. 그냥 죽이고 싶어 한다는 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 떼어내고 싶어 한다고. 그리고 우리들 안에 약점을 발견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안에 약점이 많어. 그래서 그 약점을 타고 들어온단 말이죠. 그 약점을 타고 들어오는 그것을 항상 시작은 뭐냐면 생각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생각이 들었을 때 여러분이 바로바로 그 대적해서 끊지 않으면 그 생각이 생각을 낳아서 반드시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차지하게 되고 행동으로 옮겨지게 돼요. 옮겨지게 되면 아버지에 대한 마음에 아픈 마음이 생기게 되고, 아픈 마음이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나 봐 하고 또 그 생각이 또 들어오고, 그렇게 반복하다가 점점 아버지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우리 많이 봤잖아요. 예? 그래서 그 약점을 발견하기 때문에, 근데 약점을 어디서 발견하냐? 원래 우리 존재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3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62편 3절에 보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지금 이게 번역이 조금 그런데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런 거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신앙은요, 우리의 신앙이 늘 천국과 지옥의 경계선에 있어. 천국과 지옥의 경계선에 있지. 왜냐하면 내 안에 말씀이 들어와서 천국이 된 지역이 있고, 그리고 아직도 그 천국이 빼앗지 못한, 침노하지 못한 세상 땅이 아직 있다 이 말이에요. 그 경계선에 우리의 신앙이 늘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완전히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말씀으로 온전히 무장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늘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데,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야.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말씀이 예수님이니까 내가 그렇게 힘들 때 예수님이 나에게 야 그러지 마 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도록 내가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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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 숙제고 공부입니까 이게? 여러분이 원해서 들어야지. 이걸 누가 들으라고 해서 들어요? 그거 참 이상해. 근데 그렇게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 넘어지는 담과 같고 흔들리는 울타리 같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 보니까 이게 또 원어가 잘못됐다고, 이게 담이라고 번역된 게 사실은 울타리고 흔들리는 게 울타리가 사실은 담이고, 참 시간 많아요.
그게 담이면 어떻고 울타리면 어떻고 아버지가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중요한 거지. 그게 말씀이 뭐예요? 우리는 조금만 이 말씀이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예? 흔들려. 조금만 발로 차도 부서져. 조금만 밀어도 밀려. 예? 조금만 놀려도 금방 삐져. 조금만 자존심 건드리면 금방 또 다운돼요. 조금만 서운하게 만들어도 마찬가지야. 조금 아프게, 예? 엘러지 조금 생기게, 아니면 조금 가난하게, 예? 갑자기 뭐 월급이 안 들어온다든지 생활비가 떨어져. 그래서 조금만 먹고 살 길을 불안하게 만들면, 그럼 우리는 조금만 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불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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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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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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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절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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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지고 삐지고 삐져요. 그래서 우리 영혼의 보초를 늘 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보세요. 근신하라 깨어라. 거기 나와 있죠. 우리 늘상 하는 얘기잖아요. 근데 앞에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베드로전서 5장 8절 우는 사자같이 덤빈다라는 말은 우리가 아는데 그 앞에 말을 좀 그게 더 중요한 거야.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왜? 이렇기 때문에 보초 쓰라는 얘기예요. 보초. 늘 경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신하라는 이야기는 늘 경계해야 되는 거야. 내 마음에 이게 이제 영적으로 여러분이 분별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제 할 수 있잖아요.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 때, 어떤 느낌이 들 때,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이것이 지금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를 객관화시켜서 말씀의 관점에서 바라보란 말이에요. 늘 그게 근신하는 거예요. 그게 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로부터 어떤 것이든 생각이든 감정이든 어떤 지식이든 어떤 시선이든 이런 것들이 이 새롭게 무엇인가 변화되는 나의 지금 상태. 여러분이 지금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천국 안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삶으로 세상으로 딱 나갈 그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이 되잖아. 그 변화가 끊임없이 매번 변화가 있는데 그 변화가 있을 때마다 내 안에 변화가 있단 말이야. 바깥의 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바깥을 통해서 내 안에 무엇이 변화되는가를 가만히 주의해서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근신하라 깨어라 라는 말의 의미고, 그것이 왜 그래야 되냐면 그게 대적 마귀가 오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9절에 믿음을 굳게 하라고 그랬잖아요. 믿음을 굳게 하라. 예? 믿음을 굳게 하라는 것을 해서 대적하라. 그리고 더 중요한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이는 세상에 있는 너의 형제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동일한 고난을 당한다. 근데 어떻게 이걸 안 당하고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의 복 받았다고. 세상에 있는 모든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 비슷한 고난이 아니야. 똑같은 고난을 당한다. 누구로부터? 사탄으로부터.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아니까 교회에서 하는 건 사람들이 권사님들을 보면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깨어 있는 거야? 아니야. 아버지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100번은 얘기해도 소용없어. 그냥 한 번 뛰어. 그냥 믿고 뛰어. 믿 절벽 꼭대기에서 <laughs> 밑에 쳐다보면서 믿습니다. 근데 그래 알았어 뛰어. <laughs> 믿습니다. <laughs> 뛰라니까 믿습니다. <laughs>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떠나 믿습니다. 참나. 그게 이제 아버지가 우리를 볼 때 모습이에요. 얼마나 웃기시겠냐고. 예? 예. 할렐루야 찬양하고 오직 예수. 그러니까 뛰어. 오직 예수. 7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5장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다, 다, 다. 해결해 준다는 얘기 아니라 너희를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예? 예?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잖아. 예? 문제를 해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잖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마음과 생각을 왜 지켜야 돼? 그게 사탄이 통로기 때문에 사탄이 그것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그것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습니다 할 것도 없고 뭐 할렐루야 찬양 사실 그렇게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게 힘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좋으니까 하는 거지만 실제로 우리가 할 건 다른 거 없어. 그냥 아버지, 다른 일은 다 아버지 일이에요. 알았죠? 다 아버지 일이에요. 아빠 알아서 하세요. 난 그냥 아버지 길 갈래. 그냥 갈 거예요. 알았지? 에이씨 모르겠다. 아빠 난 몰라. 그냥 죽으면 죽지 뭐. 까짓 거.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뭐가 어려워?
어렵게 만드는 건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예. 수영 배울 때 그러거든요. 수영 배울 때. 저도 옛날에 처음 수영 배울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그 난간에서 떨어지는 게 제일 힘들어. 그 낮은 자리에선 떨어지지만 독일에서는 전부 수영장이 2m짜리라 그 2m짜리이기 때문에 일단 떨어져야 돼. 근데 그걸 어떻게 떨어져? <laughs> 떨어지면 그냥 죽는 것 같은데. 예, 떨어져요. 근데 신기해요. 물은 깊을수록 더 잘 떠. 예, 나를 던지면. 깊은 곳에서 수영하는 게 훨씬 쉽고 재밌어요. 수영을 할 줄 알게 되면. 네. 그래서 신앙이 좀 이렇게, 이제 신앙이 좀 있는 사람들은, 이 정도 고난? 아버지가 큰 고난 주면, 아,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날 인정해 주시니. 나 수영 잘한다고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고 가는 거죠. 자, 62편 4절. 그래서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이고, 그냥 아이씨 죽으면 죽지 뭐 까짓 거 뭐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그 믿음이 없으면 흔들리는데 왜 흔들리느냐? 4절, 5절, 4절에 보면 다른 게 나와요. 그들이 그를, 우리를 사탄하고 자식들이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이다. 지금 여기 시편 62편에서 다윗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을 통해서 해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사탄이 공격하는 것 중에 가장 심각한 공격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보통 생각하는 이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환경이에요. 환경. 환경을 가지고 치면 아 이게 곤란해져. 먹고 사는 문제, 즐기지 못하는 문제, 그리고 남한테 이렇게 놀림당하고 이런 선악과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병에 걸렸거나. 근데 이런 것들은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래도 버틸 수가 있어요. 인내심이 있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버틸 수도 있고 그리스도인들이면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심각한 게 뭐냐면 그거예요. 노예의 삶이 있지 않습니까? 노예. 노예가 가장 비참한 경우는 언제냐면 자신이 노예임을 모르는 노예예요. 노예라는 것을 모르는 노예. 그래서 그 더 나아가서 그 노예됨을 찬양해. 노예됨을 즐겨. 그 노예가 가장 비참한 거야. 내가 지금 노예로서 핍박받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견딜 수가 있어요. 환경이나 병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지금 공격받고 있다는 것을 알면 견딜 수가 있는데 가장 강력한 공격인 내가 노예가 되었는데 그 노예된 걸 모르도록 만드는 그 공격은 저항할 수가 없어. 그래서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이 뭐냐면 바로 말이에요. 말, 말, 말. 62편 4절의 얘기가 바로 그 얘기야. 말. 타고 다니는 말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 왜? 말이 능력이기 때문에. 사탄이 지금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지금 교회를 통해서 끌고 가는 그 수단이 뭐냐면 말이에요. 말. 왜? 한 번 말이 진실로 들리면 그래서 그것이 들어와서 깨달음이 된 것처럼 아 그래. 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이구나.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구나. 그렇게 되면 그 깨달음이 되면 그게 나의 지식, 나의 감정, 그리고 나의 의지를 지배하게 된단 말이에요. 마음이 그 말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말이 마음을 가득 채우기 때문에 그 말 자체가 마음이 그 말이 돼버려. 그게 결국 양심이 화인 맞는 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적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야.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가까이 가고 있다는 <laughs> 참나. 내가 아버지에게 가장 가까이 있다라는 확신으로 가장 멀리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가장 강력한 공격이에요. 말을 통한 공격. 그래서 그 말이 어떤 말이 떨어지는가를 잘 찾아다니는 게 지금은 가장 어려운 시대예요, 여러분. 말이 능력인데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왜 바로 그 말이 양식이라는 거. 양식. 에? 양식. 우리 마리아가 왜 저거 엘러지 걸렸어요? 말을 잘못 먹었잖아. 음식을 잘못 먹었잖아. 음식 잘못 먹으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말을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식을 잘 먹어야 소화가 잘 되고 힘이 되는 것처럼 영의 말을 잘 받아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있잖아요. 이 사탄의 말을 하는 사람도 제가 지금 하는 이 말, 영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라는 말을 한다는 사실이야. <laughs> 그래서 이거를 분별해서 뚫고 들어가는 게 보통 사람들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진리를 알면 제발 좀 진리가 돼서 진리를 진리답게 좀 전해라. 응? 근데 아직도 너 네 문제 가지고 고민하고 있냐?
지금 62편 4절에서 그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금 62편 전체가 근본적인 문제가 뭔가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호와가 나의 반석이요, 뭐 요새요, 산성이요, 이 말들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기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그래서 굉장히 힘든 사람들한테 이거 얘기해 주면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이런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 힘듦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힘들지 않은 상태이되 어떤 것을 뜻하는 거냐면 사탄의 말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전혀 다른 존재를 믿고 있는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과 같은 존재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그것의 의미에서 산성이고 반석이고 요새이고, 그러니까 뭐예요? 처음 얘기한 것처럼 창조의 길을 가는 그 과정에서 나를 정확히 지켜주시는 분이다라는 이야기이고, 그래서 시편 62편의 이것은 그 창조의 과정에서 아버지께서 나의 영혼을 어떻게 지켜주시는가에 대한 이야기 이외에 다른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62편 4절에 보면 그걸 정확히 알 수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 뭐라고 쓰여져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하지만 속은 약탈하는 이리다. 예? 마태복음 24장 12절 11절에 보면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 그랬다고. 미혹한다고. 24장 24절 보세요. 마태복음 24장 24절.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여주어 할 수만 있다면 그 택함 받은 자들도 미혹하리. 여기 여러분, 이 큰 표적과 이적이 뭐겠어요? 예? 큰 표적과 이적이 우리 생각하는 사람 살리고 병 고치고 이런 것만 뜻하는 게 아니잖아. 이 큰 표적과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이렇게 해서 사회를 많이 바꿨어요 라는 사회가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예? 그리고 교회가 굉장히 큰 뭔가를 세워서 사람들을 이렇게 구제해 줬다는 걸 보여주고, 이런 것들도 다 큰 표적과 이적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와, 굉장하다. 와, 야, 그 교도소를 세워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청년을 교화시켜가지고 이게 먹고 살 수 있는 직업까지 구해줬대. 와, 굉장히 큰 표적과 이적이지. 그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이 없으면 창조의 구원의 길에 대한 믿음에 대한 정확한 진리의 전달함이 없으면 그냥 큰 표적과 이적에 불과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6장 26절에 전에 제가 말한 것처럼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할 때 화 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할 때 너에게 화 있다.
그게 세상이 바뀌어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 뒤에 이렇게 써있죠. 그들의 조상도 거짓 선지자들에게 그렇게 하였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은 늘 똑같다는 거야. 사람들은 어느 시대나 어떤 장소나 사람들은 늘 어떻게 하냐면 거짓 선지자들에겐 다 칭찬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거짓 선지자들이 다 칭찬을 받을까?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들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일을 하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도덕적 가치를 대변하기 때문에 존경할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면 예수 그리스도 제외하고는 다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 베드로후서 2장 11절 보세요. 베드로후서 2장 1절. 베드로후서 2장 1절. 그러나 백성 가운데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너희 가운데에도 거짓 교사들이 있으리라. 너희 가운데에도 거짓 교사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저주받을 이단들을 비밀리에 불러들인대요. 저주받을 이단들, 이거 문성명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단이 아니건 이단도 아니야. 그건 그냥 불쌍한 사기꾼들이고, 저주받을 이단들은 광명한 천사의 모습을 한 사람들. 비밀리에 불러들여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신들을 사신 주마저 부인하며, 부인하는데 입으로는 100% 긍정을 해요. 100% 긍정하는데 실제로 사는 삶을 보면 주마저 부인한다. 주마저 부인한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그들은 보이는 가치를 통해서 하나님을 증인하고, 보이는 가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확인하고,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세상 흐름을 인식한다 이 말입니다. 그들은 이미 급격한 파멸에 도달한 자들이다. 이미 심판받은 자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 예, 한 번만 더 찾아봐요. 요한일서 4장 1절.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사랑하는 자들아, 모든 영을 다 믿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느 교회에 가서 어떤 목사님 말씀 들어도 다 은혜가 된다는 사람은 가짜인 거예요. 예. 안타깝지만 그러면 안 돼. 모든 영을 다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는지 뭐라고 그랬어요? 시험하라, 분별하라 써 있잖아요. 시험하라, 분별하라 써 있잖아요. 그냥 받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시험하고 분별하라고 그랬어요. 시험하고 분별하라고 그랬어요. 그 시험하면 괜히 사람 판단한다고 또 그런다고 또 이 가짜들이 판단하지 말고 다 은혜로 받으면 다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한다고요. 가짜들이. 예? 근데 그들이 어떻게 되느냐? 계시록 19장 20절. 계시록 19장 20절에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그 짐승 앞에서 기적을 행하던, 기적을 행하던이라는 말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눈에 보이는 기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이게 영적인 것과 혼적인 것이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엄청난 일을 해내는 사람들. 사람들이 존경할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참 훌륭한 일을 해냈네. 예, 보통 사람들은 못하는데 그게 기적이에요. 기적을 행하던 뭐라고 써있어요? 거짓 선지자도. 근데 여기 단수로 나왔죠? 단수. 그래서 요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 거짓 선지자는 교황이나 어떤 한 명이야, 한 명을 나타내는 거지 여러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상징적인 이야기고, 진리를 전하는 사람은 근데 거짓으로 전하면 다 거짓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주의해야 될 건 내가 거짓으로 전하는다 할 때 말은 제대로 전하는데 삶은 좀 틀려도 괜찮다? 아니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지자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그 법칙, 그 왕의 선지자로 인정받는 사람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 찬양을 하는 거야. 여러분이 삶 속에서 그래서 늘 우린 그렇게 못하잖아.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보면 이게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양심이 찔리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는 어쩔 수 없나 그러지 마. 그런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보혈로 씻고 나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보혈로 씻어서 진실된 선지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을 늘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다시 또 그것에 감사하고, 그렇게 내가 또 이런 놈인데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아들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회개하면 다시 또 씻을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셔서 그렇게 해서 나가서 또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으니 감사하다 하고 또 나가서 진리를 전하고, 내가 그렇게 약한 존재인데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 주셨는지를 여러분이 담대하게 나 자신 자랑하려고 하지 말고 마치 나는 맨날 거룩하고 홀리하게 사는 것처럼 그렇게 가식적으로 표정 짓고, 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그런 인간은 세상에 없어. 그리스도는 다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다고. 근데 거기 어디로 갔냐면 <laughs> 거짓 선지자가 불타오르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진대요. 나중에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 꼴을 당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다. 거짓 선지자들은 다 이 꼴을 당한다는 거예요. 내가 진리를 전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